무조건 빠르게 달린다고 살이 쭉쭉 빠질까요? 유산소 운동의 가장 큰 목적 중 하나는 단연코 체지방 감소입니다. 너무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 감소보단 오히려 빠른 피로와 부상만 초래합니다. 자, 오늘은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을 위한 목표 심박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표 심박수란 심박수를 정해놓고 운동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목표 심박수 계산법은 220 빼기 나이 곱하기 60에서 75%입니다. 27살 성인 기준으로 목표 심박수는 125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목표 심박수 실행 방법은 유산소 운동을 서서히 진행시켜서 목표 심박수까지 끌어올립니다. 내가 목표 심박수에 있다는 판단은 스마트워치와 같은 웨어러블로 모니터링하면 편합니다. 웨어러블이 없다면 개인차는 있겠지만 숨이 가볍게 가뿐 정도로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심박수만큼 중요한 것은 운동시간인데요. 전문가들은 목표 심박수에서 20에서 30분 이상으로 1시간 이내로 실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 감소뿐만이 아니라 심장 건강 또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 목표 심박수로 건강한 신체와 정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